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이제 오늘부터 다시 이제 우리 새벽 기도가 시작됐습니다. 이 새벽 기도의 시간에 여러분에게 특별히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이끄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세족식 여러분 많이 해보셨나요? 저희 뭐 수련회를 가거나 이제 제자훈련을 하게 되면 세족식을 꼭 하게 됩니다. 어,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제가 한 이 년 전인가요? 작년, 작년인 것 같은데 저희 이제 아이들이 다니는 태권도장이 있습니다. 태권도장에서 가끔 이제 부모님들한테 아이들이 그동안 얼마나 실력이 늘었는지 이렇게 초대해서 하는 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그 태권도장님이 교회를 안 다니시는 것 같은데, 근데 갑-, 그분이 항상 그, 그 자리에서 하는 게 세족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물을 다 떠놓고 어머니 아버지 이제 발을 씻겨주는 거를 이제 시키더라고요. 효를 굉장히 강조하면서.
저도 이제 처, 처음으로 이제 갑자기 저희 아이들도 좀 어색해하고 저도 좀 어색하고 이제 아내랑 저랑 갔었는데 첫째, 둘째 아이가 태권도를 다니니까 세수대에 물을 떠다가 이제 아이들이 저와 이제 아내 발을 이렇게 씻겨주는 거죠. 근데 그게 굉장히 좀 낯설기도 하지만 괜히 좀 이렇게 뭉클하더라고요. 아유, 이것들이 이렇게 컸나 하면서 이제 엄, 엄마 아빠 발을 이렇게 씻겨주는 그 순간에 그 자리만 해도 그냥 아, 아이들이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조금 또 그분이 또 어떻게 아셨는지 뭐 예수께서 <laughs> 예수께서 <laughs> 이 성찬식을 하시면서 관장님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사실 참 앉아있으면서 참 좀 독특한 경험을 좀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아이들이 이렇게 제 발을 닦아만 줘도 좀 마음에 감동이 일고 할 텐데 만약에 이제 저희 부모님이나 또 제가 존경하는 스승님이나 제가 정말로 어려워하시는 분이 제 발을 이렇게 씻겨준다 생각을 하면 어떨, 어떨까요? 오늘 이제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족식 본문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특별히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는 이 세족식이 등장하지는 않아요. 다들 성찬식에서 맞춰지지만 요한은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이 세족식을 굳이 이 본문에 써내려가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는 것이죠. 사실 일 절 말씀에서 그것이 다 해결이 됩니다. 일 절 말씀 보면 유월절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사실 이 말씀 하나면요, 우리에게는 어떠한 큰 감흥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한다. 이 끝까지라고 하는 이 보통 이제 첫사랑을 많이 이야기하고 끝사랑, 뭐 이제 결혼하신 분들끼리는 서로 그런 얘기 하겠죠. 뭐 내가 내가 당신 첫사랑 맞아? 이러면 괜히 그럴 때 아니야, 넌 나에게 한 다섯 번째 돼, 이런 얘기하다간 큰일 나죠. 아이, 원래 네가 처음이야. 무조건 처음이야. 그리고 끝, 무조건 끝이야. 처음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 끝에 남아있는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이고 내 사랑이죠. 예수님은 끝사랑, 마지막 우리의 끝사랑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또 우리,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끝까지 놓지 않으신다는 것을 이 한 줄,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은 놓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반드시 저는 확신하는 바가 있습니다. 예수의 사람은 하나님 끝까지 책임져 주세요. 그래서 그 어떠한 끝에서든지 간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영광, 하나님은요 영광 받으시고 싶어 하시거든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래서 반드시 그 사람이 자기에게 영광 돌리는 그 일을 만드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아, 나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견뎌내고 견뎌내다 보면 어느덧 시간이 흐른 뒤에 우리 입에서 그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요 아셨어요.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줄 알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사랑하기로 작정하다, 내가 사랑할 것이다 였지만 예수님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결국 이것은 무엇입니까? 더욱더 확고하고 강조하는 거죠. 예수님의 그 자기 사람을 향한 그 마음. 삼 절과 사 절, 오 절 보셔도요. 예수님이 이제 저녁 먹는 중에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또 아십니다. 그러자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족식을 이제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가져다 허리에 두르시고 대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두르시, 씻으시고 또 두르신 수건으로 발을 닦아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발을 씻는다는 것은 당시 이제 외부에 사람이 왔을 때 종이나 하인, 주인이 밖에 나갔다가 왔을 때 이제 좀 뭔가 낮은 사람이 하던 행위 중에 하나였습니다. 또는 이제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는데, 또는 어, 내가 정말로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우리 집에 왔을 때 그때 그 사람의 발을 닦아줍니다. 이 발을 닦아준다는 의미에는 뭐가 담겨져 있냐면 정말 내가 당신을 정말 우리 집에 가장 귀한 손님으로 여깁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내가 당신을 우리 가족과 같이 환대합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그 발을 씻겨주는 이 작업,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고난주간 가운데 마리아가 예수님 발에 향유를 막 붓잖아요. 당신은 정말 우리 가정의 소중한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가정의 일원으로서의 초대하는 것과 같은, 그렇게 그러니까 자기의 가족으로, 참 가족으로 인정한 그런 행위, 행위적인 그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요, 예수님께서 이 발을 닦으시는 그 행위가 두 가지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데, 하나는 정말 섬김의 본을 보이기 위하여 우리 이 세족식을 하시는 그런 걸로 해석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이제 나의 가족으로 생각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베, 베드로는요, 당황하죠. 제가 예수님의 발을 씻겨도 시원찮을 판에 예수님이 어떻게 저희의 발을 씻깁니까? 라고 하면서 예수님 지금 왜 발을 씻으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칠 절에 예수님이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할 거야. 그러나 이후에는 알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자 이제 베드로는 뭐라고 합니까? 절대 씻을 수 없습니다. 아, 어떻게 감히 제가 어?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는 것을 제가, 제가 씻었으면 씻었지 제가 어떻게 예수님이 제 발 씻기는 걸 허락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안 된다고 하죠. 팔 절 말씀 보실래요? 팔 절 읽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이제 네가, 내가 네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네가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가 결국은요, 내가 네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 나랑 가족이 되지 않는 거야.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사실 상관이란 단어는요, 우리가 보통 분깃이란 단어랑 비슷한 단어로 쓰입니다. 분깃이 무엇인가요? 몫이죠, 몫. 그러니까 먹을 양식. 그러니까 네가 나와 내가 네 발을 씻기지 않으면 천국에서 네 먹을 양식이 없는 거야. 네 몫이 없는 거야. 이 말은 내가 네 발을 씻겨야 네가 나와 한 가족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를, 너를 내 가족으로 초대하기 위하여 내가 네 발을 씻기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발을 씻겨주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의 참 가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베드로가 이제 더 나아가죠. 그럼 발 씻기지, 발 말고요, 손과 머리도 씻겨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십 절에 얘기하시나요? 목욕한 자는 발만 씻어도 된다. 이제 깨끗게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의 모습을 보세요. 우리의 모습하고 별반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예수님을 좌우하려고 하는 경향이 베드로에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수님 씻기지 마세요. 아니, 스승이 씻기겠다고 하는 걸 제자가 자기 생각으로, 아, 이건 아니죠. 제가 씻겨드리면 씻겨드리는데 이건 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 또한 잘못된 행위지만, 반대로 이제는 씻어야 네가 나와 관계가 있고 네가 나의 분깃을 얻는 사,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는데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머리와 손도 씻어주세요. 이제 좀 더 요구하는 바가 더 나아가는 모습. 참 베드로와 이 대조적이지만 비교하면서 나타난 인물이 있어요. 누구입니까? 유다랑 뭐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것이죠. 유다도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결과적으로는 무엇입니까? 자기 뜻대로 되지 않음에 예수님 팔아넘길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이 절 말씀 보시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베드로와 가룟 유다의 차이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뭐가 있을까요? 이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둘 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믿었, 믿었지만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것이 더 강하게 예수님을 향하여 요구하였던 바가 있었습니다. 이런 유다와 베드로와 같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도 있다는 거예요. 신앙의, 신앙생활 하면서도요, 여전히 우리는 내 힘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생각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성경도 내가 많이 보는 거고 기도도 내가 많이 하는 거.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요, 예수님을 내가 좋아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교회 다니다 보면 어떤 이제 그 믿음의 이제 형제 자매들, 선배들을 보면 막 그 기도하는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이고 막, 막 정말 교회 정말 예수 믿는 게 너무 행복하게 믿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나도 저렇게 믿고 싶어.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어 라는 생각이에요. 정말 그 어린 순수한 마음에 그래서, 그래서 어린 나이에 맨날 수련회만 갔다 하면 산기도를 가는 거예요. 왠지 막 간절히 부르짖고 막 소리를 질러, 산 위에서 막 소리를 질러야 그 하나님을 향한 내 사랑을 드러내고 하나님이 나를 좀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 상황 가운데 뭔가 이렇게 표현이 뭐하지만 성령이 막 내게 임할 것 같은 그 분위기예요. 올라가서 막 기도하는데, 근데 결국에는요, 중학교 때인가요? 기도하다가는 무서워서 더 큰 소리로 기도하더라고요. <laughs> 저쪽에서 더 큰 소리가 나니까 제가 무서워서 무서움을 떨쳐내려고 막 더 큰 소리로 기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막 악에 받쳐서 막 기도를 막 주시옵소서 주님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하는데 마치 막 안 주면 안 되고 하나님 나 지금 여기서 뭐 안 주면 지금 안 되는 거 아시죠? 하면서 마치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보니까 중학교 때 제가 성경을 정말 많이 읽었더라고요. 왜 읽었냐면 성경을 많이 읽으면 뒤에 그래프에다가 자기 이름에다 성경책 읽은 걸 이렇게 올렸습니다. 야, 애들이 경쟁이 붙으니까요. 이게 이제 상을 주거든요. 상을 준다기보다는 서로 간에 경쟁이 붙기 시작하니까 일주일에는 제가 무려 성경을 삼백 장 넘게 읽어 나간 적도 있습니다. 뭐 서로 경쟁이 붙으니까 막 일주일에 이백 장, 삼백 장 성경 일독이 뭐 그냥 쉽게, 심지어 나중에는요 막 잔머리를 써서 성경 장을 아예 통째로 외워가지고는 그 장을 읊조리면서 다니는 거예요. 길 다닐 때마다 양심상 안 읽고 올릴 수 없으니까 막 계속 성경 장을 외워서 다니더라고요. 이게 <laughs> 굉장히 사실 지금 고백하지만 그때 제일 짧은 장이요, 시편 백십칠 편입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고 너희 모든 백성들아 저를 칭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 야, 이게 거의 한 십 년 만에 다시 해보는데도 외워지네요. 이것만 길가를 걸어가면서 이거 한번 삼십 초면 한 장 읽는 거잖아요. 또 한 번 하면 두 장, 세 번 하면 세 장. 야, 이, 이, 이거를 나중에는 너무 경쟁이 붙으니까 어떤 아이가 육백 장, 칠백 장 이렇게 읽어보니까 더 막 경쟁이 붙는 거죠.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실까요? 우리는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의 힘으로 그 예수님을 사랑하려고 하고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자리를 찾아내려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한 번에 그 한 번의 무너짐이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아, 진리를 아는데 진리를 안다고 해놓고서는 자유하지 못하는 거죠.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이 말씀하신 바, 저도 아직 그런 부분이 있겠죠. 새벽 기도를 안 드리는데 막 죄를 짓는 것 같고 말씀을 읽지 않으면 뭔가 내가 막 죄책감이 있고 막 그런 마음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들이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자녀가 결혼을 해서 분가를 살아갑니다. 잘 살고 아이들 잘 키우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맨날 전화 와서 엄마 전화 못해서 정말 죄송해요. 엄마 내가 정말 엄마 자주 찾아뵈는데 죄송해요. 아, 내가 용돈을 드려야 되는데 죄송해요. 계속 이래, 이러면 부모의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자식은 때로는 자식 같아야죠. 그러나 누구만 부모는 그러나 끝까지 자녀를 포기하지 않죠. 오늘 우리의 부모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잖아요.
누구마저 사랑하시는 거예요? 유다마저, 유다마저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마귀가 이 벌써 가룟 유다의 마음 가운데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생각을 넣었어요. 생각을 넣은 거지 그 결정은 누가 하는 거예요? 유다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그 마지막 유다가 그 자리를 감당하지 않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야, 다 너희가 깨끗해. 그러나 다는 아니다 라고 하는 그 말은 또 다른 성경에 보면요, 나와 함께 어, 이, 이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다 라고 얘기 다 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다는 그렇게 손을 놓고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몇 번 기회를 더 주신 거예요. 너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이미 유다는 작정했습니다. 어떻게 하기로요? 예수님을 팔려는 그 생각을 선택합니다. 그 끝에 선에서 유다가 선택한 그 선택까지도 예수님 가능한 한 그가 그 선택을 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회개하지 않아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하는데 이 사랑에 이 사랑을 담아내고 살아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일 절 말씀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어떻게 하셨다고요? 아셨다고요. 삼 절 말씀 보세요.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아셨다고요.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참 진리예요. 모든 걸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자기 사람을 끝까지 사랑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세족식을 거하며 자저, 자기 제자들 향하여 발을 씻기며 그들을 향하여 내 가족으로 인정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알아야 돼요. 우리가 예전에 뭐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행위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이 행위, 신학적 생활은, 신학적 생활은 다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하는 거예요. 이 우리가 어디에서부터 오고 어디로 갈지 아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그 사랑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가 이 세상에 거, 거하는 이 세상이 우리의 삶의 끝이 아니고 예수님이 이미 열어놓으신 그 십자가를 통해 열어놓으신 하늘나라로 우리가 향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기가 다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교회 생활을 하다가 직장 생활을 하다가 또는 공동체 안에서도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내 거 안 주죠. 그리고 내 마음, 그, 그, 내 마음대로 그 사람을 어떻게든 하려고 하고, 또 그 사람이 내 마음대로 안 되면 어떻게든 내치려고 하고, 어떻게든 복수하고, 어떻게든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내 뜻대로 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기 거하는 사람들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가야 할 곳은 하늘나라라고요. 그것을 온전히 알고 있는 사람은 이 땅의 것에 대해 집중하지 않고 이 땅의 것에 목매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 우리에게 행하신 사랑을 알죠. 그 예수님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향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디로 가는지 알게 돼요. 그때서 우리 안에 비로소 그 사랑이 능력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사랑이 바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과 참 가족으로 이끄는 사랑입니다. 섬김보다 더 나아가는 거죠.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인자로 섬기러 오셨어요? 우리가 옆에 있는 형제자매를 섬겨요? 아니에요. 예수님 우리에게 더 원하시는 게 뭐예요? 섬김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섬긴다는 건 마치 내가 이 사람을 동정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내가 저 사람을 불쌍해서 도와줄 때가 있어요. 저 사람이 집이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내가 믿음이 내가 더 낫기 때문에 내가 더 낫다는 교만을 가지고 저 사람을 섬겨준다라고 하는 잘못된 생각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 저 사람이 너의 가족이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게끔 나아가는 거예요. 가족은 어때요? 자식 내쫓습니까? 자식을 모른 채 하나요? 아니죠. 끝까지 참아줄 수 있는 마음이 그 부모의 마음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그 마음이 우리 안에 담겨지면서 다른 사람을 내 가족과 같이 섬기기로 작정하며 참아주고 참아주고 인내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어낼 때 그 뒤에 바로 베드로가 회개하여 주를 위해 목숨 걸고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것처럼 우리 삶 속에서도 예수님을 전하는 온전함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내용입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아시고 오늘 우리 삶의 자리가 부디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품어내고 사람을 살려낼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같이 한번 기도하실게요. 주님, 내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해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아무것도 아닌 죄인, 신앙생활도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이 불쌍한 죄인을 주님 끝까지 사랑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 기도의 자리까지 이끌어내시고 예배의 자리까지 이끌어내셨는데 오늘 주님을 향한 이 마음이 변치 않고 그 사랑을 더 알아가고 내가 가야 할 그 나라를 더 알아가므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무너질 때 무너질 즈음에 십자가의 은혜 생각하게 하셔서 끝까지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내 가족으로 품어낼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새벽 기도에 의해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 부르셔서 기도의 사람들 부르셔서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자리, 또 예배의 자리가 회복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셔서 다시 생수의강교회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또한 이 나라 민족 코로나 사태가 이제 점점 잦아들고 있어요. 어제 이제 여덟 명까지 내려갔는데요.
이제 다, 끝, 다 끝나고 다시 정상적으로 또 정상적인 모임과 예배로 모든 과정이 다 회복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는 김기욱 선교사님 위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얀마에서요, 이제 선교센터 부지를 두 군데 중에 한 군데로 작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선교사를 통해서 지역사회, 지역사회 사람들과 어울려서 같이 만들어가는데 이 과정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또 이제 미얀마도 코로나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대요. 어려움 속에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선교사님과 선교사님 가정을 지켜달라고 우리 시간 주님 이름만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생각을 드리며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을 담아내고자 아버지 전에 나온 하나님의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의 그 마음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자리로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로 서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서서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을 마음껏 누리고 알아가며 하나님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기도가 이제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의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 마음, 순수한 마음들 아버지 전에 나와 주님과 함께 예배하며 주님과 기도하는 이, 아, 이 아름다운 시간들을 믿음으로 잘 감당해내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시는 귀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각자의 마음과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담겨지게 하여 주시며 여전히 변치 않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다시 한번 이 예배전에 회복되고자 할 때에 아버지 이 자리에 나와 아버지 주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예배드릴 때에 하늘의 문을 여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시며 아버지 그 기도대로 응답하여 주시 열매가 맺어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생수함께 차고 넘치는 그 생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며 다른 사람들 품고 담아낼 수 있는 귀한 은혜로 우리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코로나 사태가 이제 이제 잦아지고 있습니다. 주님, 모든 상황들이 종료가 되고 다시 우리 삶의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서 아버지 교회가 예배드릴 수 있는 자리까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김경선 선생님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미얀마 선교센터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두 군데 가운데 결정해야 되는데 아버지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정말 그 지역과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아버지 수고할 수 있는 곳으로 주님이 정하여 주시고 주님 그, 그 땅이 지금 어렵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는 그 땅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선교사님을 지켜주시고 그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끝까지 아버지 주의 말씀 포기하지 아니하며 나아갈 수 있는 선교사님 되게 하여주시고 끝까지 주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에게 끝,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마음에 담아냅니다. 아버지, 우리를 끝까지 참 가족으로 이끄시는 그 주님의 사랑, 여전히 죄 있다 하지만 죄 없다 하시며 부르시는 그 사랑, 여전히 우리의 열심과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을 넘어가서 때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할 때마다도 여전히 그 사랑을 보이시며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발을 닦으시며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오늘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믿음으로 이겨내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 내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품어내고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예수의 참 가족으로 인정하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 곁에 데리고 나올 수 있는 섬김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생수의강교회 아버지 오늘부터 새벽기도회가 재개되고 모든 예배들이 서서히 회복되어져 갈 때에 하나님 주님께서 성도의 마음을 여시고 문을 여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예배하며 나아갈 때마다 우리 삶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기욱 선교사님 지켜주시고 미얀마의 선교지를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며 하나님 그 사태 속에서 성도와 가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 코로나 모든 사, 사태가 이제 마쳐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것이 끝나고 다시 한번 모든 자리가 회복되어져 가고 경제적으로 아버지 건강으로 인하여 힘들고 어려운 가정들이 회복되고 이 교회가 무엇보다 예배가 회복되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인도하심이 이 새벽에 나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며 예수의 참 가족으로 인도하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나 또한 그 사랑을 알아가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가정을 품고 교, 교, 공동체를 품으며 직장과 교회를 품기로 작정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